명절 때 남은 야채로 소고기 우리 육전 부치고 남은 게 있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제가 소고기 야채 말이를 좀 해놓고 학원에 가려고 해요. 그래서 집에 있는 야채 그냥 별게 없어서 집에 있는 야채로 그냥 합니다. <laughs> 명절을 잘 보내셨어요? 그래서 집에 있는 야채 피망 있어서 피망 좀 넣을 거고요. 피망 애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으면 좀 얇게 썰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피망 좀 넣을 거고, 그 다음에 양파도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 많이 안 들어가려고 조금만 준비해놓고요. 그 다음에 팽이버섯 준비해놓겠습니다. 팽이버섯은 좀 많이 들어가야 돼요. 팽이버섯은 제가 좀 많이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팽이버섯 준비해놓겠습니다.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제 말이를 할 거예요. 말이를 할 건데 <clears throat> 육전 부치고 남은 소고기예요. 몇 개 안 되는데 우리 막내 좀 먹을 수 있게 하려고 막내가 집에 있어서 한쪽만 일단은 부치시고요. 한쪽만 이렇게 육전을 부친 다음에 넣고 또 야채 이런 거 그냥 하나씩만 넣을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이렇게 돌돌돌돌 돌돌돌돌돌 돌돌 말아. 간단하죠. 그 육전 부치고 남은 걸로 또 새롭게 맨날 갈비, 고기 막 이렇게 불고기 해먹는 것보다 이렇게 간단하게 뭐 있는 재료, 집에 있는 재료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버섯, 팽이버섯이 한번 집에 있을 수 있고, 또 느타리 버섯 있으면 느타리 버섯 주시고, 이렇게 피망 있으면 피망 넣으시고, 고추를 안 좋아한다면 고추 넣으시고, 뭐 맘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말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다 말아봤습니다. 이게 육전 남은 걸로 제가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제가 불고기 양념이 남은 게 있어가지고요. 그거로 이렇게 졸일 거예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프라이팬 끓이겠습니다. 조림 프라이팬. 자, 옮겨가겠습니다. 조림 프라이팬 이거 어제 제가 동태찌개 끓인 건데 동태찌개 끓였어요, 어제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에 기름을 조금 붓고, 자, 이렇게 기름을 좀 붓고요. 얘를 이제 계란 씌워가지고 해도 되고요. 근데 저는 계란 안 씌울 거예요. 왜냐면 이제 우리 둘째가 계란을 별로 안 좋아해서 계란 안 씌우고 제가 그냥 할 겁니다. 그냥 하는데 요거를 이제 이렇게 부어가지고요. 불고기 양념 남은 게 있어요. 불고기 양념에다가 졸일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불이 좀 지펴지면 얘를 이렇게 이렇게 붙은 데부터 제가 구울게요. 저어준 다음에 얘를 이렇게 그래서 졸이도록 하겠습니다. 불고기 양념을 좀 따로 뭐 소스 찍어 먹을 필요가 없죠. 이렇게 해가지고 골고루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요거를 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조리도록 할게요.
이렇게 졸이면 뭐 데리야끼 양념 뭐 졸이듯이 우리 불고기 양념에 익숙하게 이렇게 졸여주세요. 그러면 훨씬 맛있겠죠? 맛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불고기 양념에 제가 지금 졸이고 있습니다. 밀가루를 안에 묻혀가지고 했기 때문에 쉽게 잘 안 풀어져요. 그래가지고 저쪽에 담아놓고 가면 우리 막내가 이거랑 먹을 겁니다. 밀가루를 안에 묻혀가지고 잘 풀어지지 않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다 됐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소고기 야채 말이 조림이에요. 소고기가 야채를 품었다. 육전 남은 걸로 제가 해봤습니다. 집에서 혹시 소고기 남은 거 있으면 얇게 남은 게 있으면 꼭 한번 해보세요. 졸여주세요. 양념은 불고기 양념 남은 거 그걸로 한 겁니다. 데리야끼 양념 있으면 데리야끼 양념으로 졸이면 되지 뭐, 그죠? 이런 식으로 우리 집에 있는 소스로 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끝!